고양시, 고양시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이제 고양시에 도착해서 고양시 땅을 밟았습니다. 하나님 이제 일하시옵소서. 제팔 회 유월 일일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위한 어, 전국 투어에 올라 아이성과, 아이성과 어, 영적 회복을 위한 어, 전국 땅밟기 기도 여정 가운데 이제 고양시에 도착했습니다. 고양시에 도착해서 고양시의 땅을 밟았습니다. 이제 고양시에는 아, 민선 칠 기 고양시장 후보이기도 했던 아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동환 어, 고양시장 후보가 또 새로운 고양 힘있는 시장이라는 또 이렇게 다짐으로 어, 다시 한번 어, 고양시장에 재도전하고 있습니다. 도시공학 박사이면서 공, 고양 특례시장, 고양 특례시장 후보로 어, 다시 출사표를 던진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고양 특례시장 이동환 후보를 우리 고양 시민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며 어, 인사를 드립니다. 이제 하나님 주신 말씀, 어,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의 말씀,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주었노니 하신 말씀과 여호수아 팔 장 그러니까, 어, 일 절의 말씀 가운데 어, 너희 그 아이 왕과 아이 성과 아이 성읍과 아이 그 성의 그의 백성들을 너희 손에 넘겨줬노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말씀을 붙잡고 이제 전국 땅, 땅밟기 기도 여정에 올라서 이제 경기도 고양 특례시인 이 고양시에 도착하였습니다. 이 고양시의 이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고양 특례시장 후보 이동환 후보를 고양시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소개드리고 인사드립니다. 이제 이 나라의 국정은 삼월 구일 대선을 통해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 진, 세워주신, 세워진 아, 윤석열 대통령에게 맡겨주셨듯이 이제 경기도정은 경기도지사인으로 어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김은혜 도지사에게 맡겨주시고, 이제 고양특례시, 고양특례시의 시장으로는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동환 우리 후보를 고양특례시장으로 세워주셔서 어, 고, 어, 국정의 한 축인 고양특례시의 시정을 잘 감당하고 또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어, 고양특례시의 어, 자랑스러운 음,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세워주시길 선포하며 어, 기도합니다. 이제 고양시, 고양특례시장으로 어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동환 우리 후보를 고양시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어, 권고하며 또 에, 소, 부탁드리고, 또 고양시민 여러분들의 하나된 마음으로 그 힘을 모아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고양특례시장 후보로 어, 경기도 고양특례시장 후보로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이동환 후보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다시 한번 어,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예, 저는 이번 그 전국 땅밟기 기도 여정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광명한 새벽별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 어, 국가기도순례자 김청연 목사입니다. 고양시민, 고양 특례시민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니?